모르면 놓치는 통신지원금 최대 80만원까지 인터넷 끝판왕에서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내가 받을 수 있는 통신지원금 확인만 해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리니까요. 지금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보세요. 이번 월드컵에서 우리 조를 보면 아무래도 우리가 승점 3점을 무난하게 확보할 수 있는 팀이라고 한다면 멕시코, 남아공, 그리고 유럽 이 세 팀 중에 기본적으로는 남아공이 아닐까 싶은데, 아무래도 우리 같은 경우엔 멕시코와 유럽팀과 함께 1, 2위 경쟁을 할 거고, 1, 2위 경쟁에서 밀린다면 3위 싸움을 좀 해야 되고, 3위 싸움에서도 다른 조와 이제 경쟁을 했을 때 득실차라던가 다득점에서 조금 더 우위에 있어야 되잖아요. 이제 그렇기 위해서는 남아공을 상대로 무조건 1승을 거둬야 된다라는 전략이 성립이 되는데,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남아공이 3포트에서 가장 피파 랭킹이 낮고 3포트에서는 전력이 가장 약한 팀으로 평가를 받지만 이 팀이 정말 말 그대로 승점 자판기처럼 무시해도 되는 팀이냐 라고 한다면 또 그렇지는 않거든요. 피파 랭킹을 보면 61위예요. 그런데 아프리카 예선에서 나이지리아를 꺾고 1위로 월드컵을 직행했습니다. 나이지리아는 피파 랭킹이 38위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나이지리아에는 뭐 이워비라던가 오시멘이라던가 루크먼 굉장히 좋은 빅리그의 자원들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아공이 1위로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 1위를 기록하는 도중에 몰수패 경기가 한번 껴 있습니다. 중간에 레소토와의 경기였거든요. 이 경기에서 실제로 2대0으로 이겼어요. 그런데 몰수패를 당하면서 레소토가 0대3 승리로 기록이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경기 선발로 나왔던 모코에나라는 미드필더가 있거든요. 이 선수가 주전 선수인데 이때 당시에 경고 누적으로 경기에 나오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 선수가 선발로 출전을 했고 뒤늦게 밝혀지면서 몰수패를 당한 거예요. 그런데 그 몰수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1위로 올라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몰수패 경기를 빼놓고 생각을 하면 9경기에서 5승 3무 1패, 그리고 15골을 넣고 6개의 실점을 했습니다. 경기당 그래도 1.5골 이상을 넣었고요. 실점은 0.6실점이에요. 그리고 9경기에서 4경기가 클린시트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 아프리카 예선에서 성적 자체가 굉장히 좋았었고요. 그리고 이 팀의 특징이 이 아프리카에서 예선을 치르면서 굉장히 볼 점유율이 높은 팀 중 하나였습니다. 가나, 모로코, 리비아, 그 다음에 이제 남아공이 점유율이 높은 팀이었고 62%의 아주 높은 점유율을 보여줬거든요. 심지어 이 본인들보다 전력이 높다고 평가를 받는 나이지리아와의 경기에서도 점유율이 높은 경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팀의 특징 자체는 기본적으로 점유율을 많이 가져가면서 경기를 주도하려는 팀이고요. 당연히 이제 아프리카 팀답게 기술적인 역량도 생각보다는 개개인이 뛰어난 편입니다. 그리고 이 감독 자체가 휴고 브루스라는 감독인데, 이 감독이 이제 아프리카 무대에서 활동을 많이 했었던 감독이거든요. 과거에는 이제 클럽 브뤼헤와 안더레흐트에서도 이제 감독을 맡아서 우승을 시켰었던 그런 감독이에요. 그런데 이때 이제 우승을 시켰던 시즌이 91년, 95년, 2003년 굉장히 오래됐죠.
유럽 무대를 좀 일찌감치 떠나서 아프리카 무대에서 활동을 최근엔 이어나가고 있는 감독이고요. 2017년에 카메룬을 맡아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우승을 시켰던 감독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감독이 나이가 굉장히 많아요. 52년생이거든요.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빌드업 구조 자체가 이제 과거에 이제 아프리카 팀들은 약간 중구난방의 플레이들을 좀 많이 했었고 개인 기량에 의존한 플레이들을 많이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 팀 자체가 유럽 감독이 팀을 맡다 보니까 빌드업 구조 자체가 점유율이 높은데 굉장히 촘촘하게 잘 짜여져 있는 팀입니다. 이 팀이 기본은 4-2-3-1 전형을 써요. 근데 이 4-2-3-1 전형을 쓸 때 변형 3백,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이 전술적인 구조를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예를 들면 오른쪽에 무다우와 왼쪽에 모디바라는 이제 풀백이 있는데 이 두 선수가 올라갈 때도 이제 그냥 올라가진 않습니다. 이제 상황에 따라서 오른쪽 풀백이 올라가면서 오른쪽 측면 공격수가 안으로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반대편 풀백은 안으로 들어와 주면서 백 쓰리를 만들어 준다거나, 아니면 왼쪽 풀백도 올라가 버리면 미드필더 중에 하나가 살짝 내려와서 백 쓰리를 만들어 주고요. 이때 풀백이 가운데로 들어와서 미드필더의 역할, 인버티드의 풀백의 역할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팀이 유럽 축구라던가 최근 이제 축구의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변형 3백을 만들면서 빌드업 구조를 가져가는 형태의 축구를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풀백이 올라가면서 측면 공격수가 안으로 들어오는 이런 구조도 가져가고, 측면 공격수가 측면을 넓게 쓰면 풀백이 안으로 들어가서 미드필더 싸움을 도와주는 이러한 세부적인 움직임에 있어서도 기본적으로 빌드업 구조가 굉장히 체계적인 형태를 띈다 라는 게 이제 남아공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백 쓰리를 많이 쓰는 팀들이 이제 사용하고 있는 전술적인 핵심 자체는 백 쓰리를 만들면서 기본적으로 상대 측면 공격수를 앞으로 끌어내고요. 이렇게 끌어냈을 때 자연스럽게 풀백이 높게 올라가거나 아니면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측면 지역에서 측면 공격수와 콤비를 이루면서 상대의 측면을 허물어뜨리는 이런 콤비네이션 플레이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플레이도 이제 남아공을 보면 이제 남아공이 기본적으로 3포트에서 전력이 가장 떨어진다고 평가를 받는 이유는 심지어 피파 랭킹이 본인들보다 낮은 가나보다 약팀으로 취급을 받잖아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팀 내에 엄청난 스타 선수는 없어요. 굳이 따지자면 이제 라일 포스터, 번리에서 뛰는 이 최전방 공격수 한 명 정도만 이제 빅리그에서 뛰고 나머지 선수들은 그렇게 이제 빅리그 출신은 없거든요. 그런데 이 팀 자체가 빅리그 출신은 적지만 자국 리그에서 명문이라고 불리는 마멜로디 썬다운스, 이제 우리가 클럽 월드컵에서 봤던 팀이죠. 그리고 올랜도 파이리츠, 이 두 팀에 정말 거의 모든 선수가 쏠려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력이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장 최근에 했던 경기를 보면 이때는 심지어 라일 포스터가 안 나왔었는데 이제 클럽만 놓고 보면요, 똑같은 로고가 많이 그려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검정색 로고가 올랜도 파이리츠고요. 노란색 로고가 마멜로디입니다. 근데 마멜로디 선수가 여기서 5명이고 올랜도 선수가 5명이에요. 한 선수만 다른 팀에서 뛰어요.
굉장히 소속팀이 겹치는 선수들이 많아서 괜히 이 팀이 아프리카에서 볼 점유가 높은 게 아니라 굉장히 선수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이면서 볼 점유율을 높이는 팀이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식입니다. 기본은 이렇게 4명의 포백과 2명의 미드필더, 그리고 2선 라인에 3명, 1명의 공격수, 4-2-3-1 전형을 만들어요. 근데 이제 빌드업 구조를 보면 이런 식의 빌드업 구조가 많이 만들어집니다. 2명의 센터백이 있는데 센터백 2명과 미드필더 1명이 살짝 내려가서 백 쓰리의 구조를 만들어주고요. 이때 앞쪽에 수비형 미드필더 1명이 배치가 됩니다. 유럽 축구에서 많이 보는 구조죠. 그리고 앞쪽에서는 왼쪽 측면 공격수가 경기장을 넓게, 그리고 왼쪽 풀백은 오히려 안쪽으로 들어와서 공격형 미드필더와 함께 두 명의 이제 구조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최전방 공격수, 그리고 오른쪽 라인에서는 풀백이 공격적으로 올라가면 측면 공격수는 안으로 들어가서 플레이를 하는 이런 형태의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측면 공격을 풀어나갈 때 생각보다는 움직임 자체가 유동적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아까랑 이어지는 장면인데 백 쓰리처럼 구성이 되고 수비형 미드필더가 한 명 앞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측면에 있는 풀백이 올라가 있다가 측면 공격수가 다시 측면으로 나오니까 살짝 내려오면서 의도적으로 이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상대의 선수를 끌어당기고 있죠. 그리고 이제 백 쓰리가 되다 보니까 백 쓰리의 오른쪽 선수가 볼을 끌고 올라오면서 상대의 공격수를 앞으로 끌어낸 상태였어요. 그래서 요 라인에 공간이 일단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풀백이 끌어내고 측면 공격수가 끌어내면서 공간이 만들어지니까 앞쪽에 있었던 미드필더가 살짝 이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패스가 이 안쪽 공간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안쪽 공간으로 이제 패스가 들어갔을 때 최전방 공격수가 살짝 내려오면서 이 공간을 활용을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여기서 패스가 과감하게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빌드업을 할 때도 이렇게 공간을 만들고 찔러주는 움직임도 상당히 괜찮고요. 여기서 공격수가 이제 내려와서 볼을 받았어요. 내려와서 볼을 잡는 순간 순간적으로 수비가 딸려 나오면서 공간이 만들어지죠. 그러면 이때 이제 주변 선수들의 움직임도 상당히 유동적인데 측면 공격수가 측면을 넓게 벌려주고요. 이때 수비가 안쪽을 커버 못하고 측면으로 약간 끌려 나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앞쪽에 있던 선수가 뒷공간을 향해 뜁니다. 그리고 이때 풀백은 오히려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주면서 위치를 또 바꿔주는 이런 장면들이 연속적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수비가 끌려 나왔을 때 자연스럽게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선수가 있고 측면을 넓게 쓰면서 수비를 또 끌어내는 선수도 있고요. 이때 미드필더가 올라가니까 자연스럽게 풀백은 안으로 들어와서 미드필더 라인을 좀 커버해주는 이런 유동적인 움직임이 남아공의 축구에서 잘 나온다는 거죠. 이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왼쪽에서 이번엔 풀백이 올라가 있고 측면 공격수가 안쪽으로 내려와서 이제 볼을 받아주는 이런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때 일단은 풀백에게 패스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풀백이 볼을 잡는 순간 측면 공격수가 내려왔기 때문에 수비를 한 명 끌어당겼거든요. 그래서 끌어당긴 이후에 다시 돌아서 이 공간으로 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공간으로 뛸 때도 기본적으로는 뛰어나가고 있는데 일단 수비를 앞으로 끌어당겨놨잖아요. 그래서 이 공간이 비니까 앞쪽에 있었던 공격형 미드필더가 측면으로 달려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측면에서 이제 볼을 잡는 선수가 편안하게 공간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 공간으로 패스가 넘어가요. 그러면서 뒷공간이 순간적으로 이제 무너지죠. 달려나가는 선수에 의해서. 그리고 이때 수비가 순간적으로 이제 여기에 쏠리니까 다시금 올라오고 있는 측면 공격수가 공간으로 달려갑니다. 그래서 공간으로 뛰어나갈 때 패스가 들어가면서 완전히 이제 측면 공간을 허물어내는 이런 장면들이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는 우리가 이제 흔히 생각하는 이 아프리카 팀들이 과감하게 이제 중앙 지역에서 드리블을 하거나 아니면 좀 너무 과도할 정도로 짧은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턴오버가 나오는 그런 장면들이 많았잖아요. 그런데 이 남아공이 조직력이 좋은 팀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팀 자체가 경기장을 이제 마치 유럽 팀들처럼 조직적으로 넓게 넓게 활용하는 장면들도 꽤나 많이 나와요. 그것이 변형 3백을 쓰는 이유 중에 또 하나거든요. 이 장면도 보면 센터백 두 명에 미드필더가 내려와서 이제 백 쓰리를 만들어줍니다. 그 앞에 이제 또 3-1 전형이 만들어져 있고 풀백이 안쪽으로 들어와주면서 미드필더 싸움을 도와주고 있고 왼쪽에는 측면 공격수가 넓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때 오른쪽 풀백은 넓게 움직여주고 그리고 오른쪽 측면 공격수는 안으로 들어가주면서 공격형 미드필더와 함께 중앙에서 4명의 이제 미드필더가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럽 축구의 포지셔닝과 유사한 장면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때 자연스럽게 오른쪽 측면에서 볼을 점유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볼을 점유하면서 수비가 한쪽 측면으로 이제 쏠리게 되니까 경기장을 일단 넓게 쓰고 있는 두 명의 선수가 있잖아요. 이 공간을 한 번에 방향전환 패스로 넘겨줍니다. 그래서 반대편 공간이 넓게 열리면서 이제 순간적으로 반대편 공간을 쓰게 되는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팀 자체가 나이지리아를 상대로 했을 때도 나이지리아가 개인 역량은 더 뛰어나지만 남아공이 오히려 볼을 점유하다가 나이지리아의 빈 공간을 잘 공략하면서 나이지리아와의 대결에서도 패배하지 않는 모습들이 계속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 팀 자체가 이제 볼을 점유하다가 공격을 할 때 수비를 끌어내고 순간적인 스위칭 플레이로 공간을 만들어서 저돌적인 침투가 특징인 선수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뭐 공격 라인에 은고타, 음불레, 그리고 아폴리스 세 명의 선수 다 이제 그러한 스타일이고 최전방에 있는 뭐 라일 포스터 같은 경우에도 번리에서 저돌적인 공간 침투를 주로 하는 선수잖아요. 이제 스타일 자체가 이제 그런 유형이다 보니까 앞쪽에 있는 4명의 공격수와 이제 뒤에 있는 좌우 풀백들 이제 합세해 주면서 공간을 이제 끌어내고 침투에 들어가는 움직임을 많이 보여준다는 거죠. 특히나 풀백이 올라왔을 때 이제 오른쪽에서는 안쪽으로 약간 들어와 주면서 하프 스페이스를 쓴다거나 그리고 왼쪽에서는 반대로 아폴리스라는 선수가 측면을 일부러 넓게 써요. 그러면 풀백 모디바가 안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안쪽으로 이제 들어왔을 때 오히려 공격형 미드필더에 있는 음블레라는 선수가 살짝 왼쪽으로 움직이면서 요 하프 스페이스 공간을 잘 활용하는 편입니다. 이제 공간을 창출할 때 예를 들어 측면을 넓게 넓게 쓰면 수비가 끌려나가면 이제 이 하프 스페이스에 있는 선수들이 침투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하프 스페이스로 수비들이 끌려 들어가면 이때 측면 공간을 넓게 넓게 쓴다거나 이런 방식의 조직적인 플레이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이 장면에서도 이제 공격을 전개할 때 기본적으로는 백 쓰리가 비대칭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이제 왼쪽 풀백이 이번에는 왼쪽 라인에서 이제 센터백의 역할을 하고 있고 이때 오른쪽에서는 풀백이 올라가면서 오른쪽 측면 공격수가 안쪽으로 약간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왼쪽에서는 측면 공격수가 여전히 경기장을 넓게 쓰고 있고 이때 수비형 미드필더 한 명, 그리고 오히려 중앙 미드필더가 올라가주면서 공격형 미드필더와 함께 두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런 구조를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백 쓰리를 만든다는 것의 장점은 센터백이 볼을 끌고 올라갈 때 수비가 한 명 끌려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명을 일단 끌어냈고요. 그리고 이때 풀백이 경기장을 넓게 쓰면서 수비를 또 측면으로 끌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라인 사이에 공간이 생기면서 앞쪽으로 올라갔었던 미드필더가 요 라인으로 들어오고 있죠. 근데 그러면 미드필더가 이 공간으로 붙으니까 이때 측면 공격수가 요 안쪽으로 들어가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다음 장면을 보면 센터백이 올라오면서 한 선수를 이제 붙잡아 놓고 미드필더가 내려오면서 상대 미드필더 한 명을 또 끌어내는, 두 명을 결국에는 이제 끌어낸 거죠. 끌어내면서 요 하프 스페이스의 공간이 나니까 이때 풀백은 올라가고 측면 공격수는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 공간을 씁니다. 그래서 패스가 요 라인 사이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측면 공격수가 결국에는 안으로 들어와 주면서 볼을 잡게 되는 형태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상대 센터백이 한 명 붙을 수밖에 없고 측면에는 이제 풀백이 올라오니까 측면은 또 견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달려 나오는 순간 공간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달려 나오면 센터백 라인에 공간이 하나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과정을 이용하면서 풀백은 경기장을 일부러 넓게 쓰고 있고 이때 상대 풀백도 측면을 견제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요 공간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때 가운데에서는 공격수가 일부러 반대편으로 움직여주면서 수비를 또 반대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왔었던 오른쪽 측면 공격수가 측면으로 패스를 열어준 다음에 본인은 안쪽으로 다시 뛰어들어가요. 이런 움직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측면에서 풀백이 볼을 잡을 때 수비가 끌려 나와 있고 반대편에는 공격수가 수비를 끌고 들어가고 있고 이때 비어있는 요 공간, 상대 센터백이 순간적으로 올라오면서 만들어진 요 공간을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있었던 측면 공격수가 뛰어들어가면서 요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측면 공격이 무너지고 크로스가 올라오게 되는 이런 장면이거든요. 다만 이 팀이 이제 현재 우리 조에서는 가장 전력이 낮은 팀에는 분명하고요. 근데 이제 분명히 전력이 가장 낮지만 방심하면 안 되는 것이 클럽 월드컵에서도 봤던 것처럼 이 마멜로디 그 선수들이 울산하고 경기했을 때 그때 보면 저런 드리블을 하는 선수들이 여기에 있다고? 이런 이제 생각이 들 정도의 플레이들이 종종 나왔었어요. 그런 걸 생각하면 대부분의 선수들이 마멜로디 그리고 이제 뭐 올랜도 이 남아공 리그에서 최강 두 팀의 많은 선수들이 이제 분배가 돼 있는데 이 선수들이 생각보다는 아프리카 그 특유의 개인 역량을 또 갖춘 선수들도 꽤나 존재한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 남아공의 단점 중에 하나는 조직적인 플레이가 기본적인 핵심이긴 하지만 아프리카 팀들 그 특유의 미드필더 중앙 라인에서 너무 과감한 개인기라던가 너무 과감한 이제 패스가 들어가다가 턴오버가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 팀이 실점하는 경우가 이런 역습을 당하면서 실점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이 아무래도 남아공보다는 분명히 전력이 좋은 팀이면은 확실하니까 남아공이 오히려 이제 어설프게 볼을 점유하다가 너무 이제 무리한 플레이가 나올 때 우리가 끊어내서 그것을 역습의 기회로 삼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접근 방법이 될 수도 있다. 그리고 다행인 점은 이제 홍명보 감독의 이제 축구에서 아시아 예선부터 보게 되면 오히려 상대가 완전히 밀집 수비를 하는, 우리보다 이제 전력이 약한 팀이 수비를 해버리면 거기서 상대 수비의 공간을 못 만들어내고 그래서 이제 뭐 팔레스타인과 비기는 이런 경기들이 종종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이제 남아공 같은 경우에는 전력이 가장 약하지만 그런 밀집 수비를 하는 팀이라기보다 볼 점유율을 많이 가져가면서 최대한 경기를 주도하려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비교적 우리가 공격할 만한 공간은 많이 창출이 될 수 있을 만한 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에게는 이제 승점 3점을 꼭 얻어야 되는 이제 월드컵에서의 상대인데 분명히 우리보다는 약팀이고 이제 그 알제리를 만났을 때 2014년 그때와는 완전히 달라요. 그때 당시 알제리는 피파 랭킹도 우리보다 높았었고 빅리그에서 뛰는 선수들도 많았었고 기술적인 역량이 이제 세계 레벨 수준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는 선수들이 많았었거든요. 이제 남아공은 이제 그런 수준까지는 아니니까 우리가 남아공을 완전히 무시하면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경계를 하면서 준비를 한다면 충분히 승점 3점을 가져올 수 있는 팀이 아닐까 싶습니다.